에베소서 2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에베소서 강해 8번째 시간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한 번 더 합치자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놀랍습니다. 네, 아멘 하시죠? 여러분, 저희는 <clears throat> 지난번 에베소서 강해 7번째 시간에 인간의 상태 첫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2장에 넘어가면서 그들의 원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그들은 세상 풍조를 따랐다는 것이고, 둘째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며, 셋째는 육체의 욕심을 따랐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상 풍조를 따랐다는 것은 세상적인 사고방식과 세상의 악한 체계와 세상의 정신구조를 따랐다라는 것이죠. 이는 이 세상에 지향하고 지배하고 있는 돈과 명예와 권력의 가치며 어떤 이념이나 이데올로기적인 어떤 세상의 패러다임을 쫓아가는 삶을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죄된 그들은 바로 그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 밖에 있는 자들의 특징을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즉 마귀를 따랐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데, 그래서 그의 거짓과 그의 유혹에 빠진 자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불순종의 아들이 되어 사탄의 노예가 되고 포로로 만들어버리고, 사탄은 인간의 욕심을 자극해 때로는요 신적인 권능으로 그들을 물질적 풍요와 때로는 육체적 쾌락으로 그들을 끌고 간다라는 말씀을 나누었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고백하고 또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나누었는데 오늘은 세 번째 뭐냐면, 셋째로 그들의 특징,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바로 육체의 욕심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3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육체는, 여기서 말하는 육체는 단지 물질적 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이는 우리의 부패한 성품과 본성, 이 전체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죄된 인간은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에게는 육체적인 욕구가 존재합니다. 여러분, 욕구 자체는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식욕, 수면욕, 또 뭐 있죠? 배설의 욕구, 성욕 등등 이런 욕구들이 사람에게 육체적인 욕구가요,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육체적인 일이죠. 우리 모두에게 있는 육체적인 일입니다. 욕구는 누구에게나 가치 중립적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만약 무절제하게 사용되어진다면 그것이 바로 육체의 욕심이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다른 말로 과욕이라고도 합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했다는 것은 과욕을 부리면 그것이 바로 죄된 모습이고 그것이 곧 우상숭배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카일 아이들먼의 목사님의 신들의 전쟁이라는 책에서는요, 이 땅에 수많은 신들이 존재함을 얘기합니다. 그 안에 보니까요, 음식의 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섹스의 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락의 신, 성공의 신, 돈의 신, 성취의 신, 그리고 로맨스의 신, 가족의 신, 그리고 나라는 신까지를요, 상세 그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은요, 나쁜 게 별로 아닐 수 있습니다. 음식은 누구나 먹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결혼 안에서의 아름다운 성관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락도 할 수 있죠. 사람은 성공을 위해 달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만약 무절제한 탐닉으로 간다면 그것은 곧 신이다 라고 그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에 있는 욕구는 우리 모두에게 존재하지만 만약 그 육체의 욕구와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으로 달려가면 그 사람은 곧 어쩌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 무절제한 것을 위해서 달려가면 달려가면 우리 인생에 참다운 만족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바라고 소망하는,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걸 위해서 달려갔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함을 알고 있지요. 우리 10대들이요, 우리 10대들의 소망이 뭐냐면 3.1절 같은 쉬는 날에 부모님이 멀리 여행을 떠나는 거거든요. 여행을 떠나시면 오랜만에 엄마 때문에 못했던 엄청난 시스템의 컴퓨터 앞에 앉아서 오랜만이야 반가워 인사하면서 밤을 새며 오락하는 건 우리 10대들의 소망입니다. 그렇죠? 밤을 새고 또 밤을 새서 누르고 찌르고 뭐 이상한 오락들이 많아요.
그렇게 하다가 밤을 새고 애들 물어봐요. 이틀 밤을 새고 3일 밤을 새고 새벽에는 라면을 먹고 우리가 원해서 오락을 했는데 태양이 탁 뜨면 어떤 기분이냐라고 말하면, 만약에 아이들 중에서 와, 오늘 밤새 오락을 했더니 하나님께 또 새로운 하루를 주셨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러면 약간 문제가 있는 애고, 대부분 다 허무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데 그게 오히려 허무감을 주는 경우들이 많죠. 그게 육체의 일이고 죄된 것의 특징입니다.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게임 얘기 조금 더 하면요, 여러분 게임이라고 하는 것이요, 놀이 문화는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부터 아이들이 그 게임을 안 하면 뭔가 이상하고, 그것을 안 하면 우리가 뭔가 삶의 어떤 그 중심이 그곳에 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중독인 것이죠. 우리가 술을 처음에 먹지만 술을 먹고 나면 좀 있으면 술이 술을 먹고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좀 술이 사람 먹는다 이런 말이 있죠. 제가 그 담배를, 저 같은 경우에 억울한 게 중3 때 선생님이 저한테 담배 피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억울했어요. 왜냐하면 전 안 폈거든요. 이미 저는 그 전에 끊었어요. 근데 저보고 계속 중3 때 피냐고. 그래서 저는 안 피는데 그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담배를 피셨으니까 냄새가 많이 나니까 그랬겠죠. 그러면 학교 잠도 자고 이렇게 하니까 저는 안 핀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계속 핀다면서 저를 맞았던 기억이 나요. 너무 엄청 억울했어요. 제가 그때 이미 4개월 전에 끊었었는데 굉장히 억울한 거죠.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담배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까? 담배를 피면 스트레스가 풀린다 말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사실 담배를 피다가 안 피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요, 내가 원해서 하지만 그 많은 것들은 사실 우리에게 오히려 중독을 주는 경우가 있지요. 이 부분을 요한일서 1장 16절, 2장 16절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쾌락을 추구하는 정욕, 눈에 보이는 것을 소비하려는 욕구, 명예를 탐하는 욕망, 이 모든 것을 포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모든 걸 누릴 수 있습니다. 음식도 먹고 삽니다. 성공을 향해 달려갈 수 있습니다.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만약 목적이 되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기본적인 육체의 욕구를 넘어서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가욕이 되는 것이고, 욕심으로 육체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을 압니다. 그것은 만족이 될 수 없습니다. 골로새 3장 5절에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야고보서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라고 말씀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수 밖에 있는 자들의 현 상태가 무엇입니까? 부패하고 타락한 존재인 허물과 죄로 죽어 있다는 겁니다. 이방인들도 그러하지만 너희도 불과 얼마 전까지 그랬다라고 에베소서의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런 허물과 죄악으로 인해 본질상 진노의 자녀, 즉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고 영원한 죽음을 선고받고 죽음을 기다리는 사형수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 존재가 바로 너희들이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육체라는 단어는요, 단수가 아니고 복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은 뭐냐? 인간의 부패한 본성에 수많은 부패한 열매들이 맺힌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은요, 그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9절에 보니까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너무 무서운 말이죠, 사실. 너무 무서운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은 더 무서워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다. 만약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경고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회개하는 자리에 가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으로, 본질상 사탄의 자식으로 밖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엄중한 경고인 것이죠. 그럼 우리는 오늘 2장에 넘은 에베소서 말씀을 딱 보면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사람인가? 공중 권세 잡은 자의 것을 따라가는 사람인가? 우리는 말씀 앞에 서서 나는 어떠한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분 앞에 회개하고 다시 주님께 돌아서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결국은요, 오늘 에베소서 2장에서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절망적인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지만 여러분, 사실은요, 복음은 원래 그렇습니다. 복음은 사람에게 실망을 주는 것입니다. 누구죠? 저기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보고 있는 한 구걸하는 성전 미문에 있는 사람이 그에게 무엇을 줄까? 원하는 거 돈 아니겠습니까? 돈을 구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라고 실망을 시켜주고 진짜 복음을 알려주는 것처럼 복음은 어쩌면요, 사람들을 실망시킵니다. 우리의 죄됨에 대해서 철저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잘남과 자기의 대단함과 업적들에 대해서 나의 모습을 말씀 앞에서 반응하고 경험하고 자신을 너무너무 실망하는 단계까지 갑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그것이 배설물로 느껴지는 자리에까지 가야 됩니다. 이렇게 비관주의가 땅바닥까지 쭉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낙관주의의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경험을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말씀의 힘인 줄 믿습니다. 오늘 4절부터 바울은요, 화제 전환을 갑자기 해버립니다. 180도 해버립니다. 4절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원문에는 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앞쪽에 뭐가 붙어 있냐면 그러나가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러나가 없었다면 인류의 구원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러나는 인간의 그러나와는 너무나 다릅니다. 이 단어는 간단하지만 영광스러운 단어이죠. 이 두 단어 뒤에는 인간의 생각으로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사랑이, 풍성한 전 우주적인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인간을 죽음으로 끝나게 될 무익하고 소망 없는 삶 가운데 가만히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행동을 취하셨습니다. 이 땅의 인류의 모든 인류가 공중권세 잡은 자, 예수 밖에 있는 자, 세상을 따를 수밖에 없는 육체의 일을 행하는 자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가만히 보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행동을 취하셨다는 거죠. 오늘 이어지는 구절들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셨는가를 우리는 설명을 함께 나눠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확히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왜 그 일을 하셨는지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한번 첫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첫 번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인가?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한마디로 이겁니다. 그분은 이 땅에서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매여 살 수밖에 없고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들을 어떻게 하셨냐? 그분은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5절 8절에 보니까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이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과거 하나님의 구원 행동이 가져온 그 과거의 행동으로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인 결과인 것을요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너희는 구원받았고 영원토록 구원받은 상태로 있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조금 더 살펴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셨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살리셨고 일으키셨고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이야기하면 생각나는 것이 없습니까? 어떤 게 생각납니까? 이걸 보면요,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이 떠오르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놀라운 증언입니다. 오늘 바울의 증언이 무엇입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고 일으키셨고 하늘에 앉히신 것뿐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바로 너희를, 이 서신을 읽고 있는 우리를 함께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자리에 함께 앉히셨다는 놀라운 고백인 것이죠.
이 놀라운 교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초대교회의 놀라운 기초가 되는 이 교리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연약하고 죽어 마땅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없이는 살 수 없는 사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를 부르셔서 살리셨어요. 일으키셨어요. 근데 그뿐이 아니라 예수와 연합된, 예수와 함께 그 자리에 앉게 하셨다라는 놀라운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허물과 죄로 죽어 마땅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살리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일으키신 다음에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동등의 자리에 우리를 높이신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앉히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분 상승도 이런 신분 상승이 없습니다. 저 죽음 가운데 있는 죄인들을 저 하늘의 보좌에 앉게 하신다니요. 하나님이 그 보좌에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 이 땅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이 바로 그 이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께 말해주시겠어요? 당신이 그런 분이십니다. <laughs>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러면 다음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요, 우리 안에 어떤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아무런 공로 없으심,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주도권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반복적으로 비슷한 단어들을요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긍휼, 4절에 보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긍휼과 사랑과 은혜와 자비하심이라고 하는 반복적인 단어를 쓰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허물과 죄로 죽은 자가 무엇을 말할 수 있고 어떤 힘이 있겠습니까? 죽어가는 자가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까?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근데 오직 긍휼, 힘을 가진 사람이, 힘을 가진 자가 긍휼을 허락할 때에 죽은 자에게 긍휼이 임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과 그분의 은혜만이 우리를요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의 이 구절의 절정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하늘에 앉히신 목적을 설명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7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즉 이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여러분, 바로 이 풍성함, 이 부유함은 에베소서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 단어이기도 합니다. 오는 여러 세대의 그 지극한 풍성함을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죽어 마땅한 우리가 이 땅에서 도저히 우리는 주님께 구원받을 수 없는 구제불능의 허물과 죄로 다른 길을 갈 수밖에 없고 경계선을 벗어난 역주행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데 주님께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아멘 하시죠? 그냥 건지신 게 아니라 우리의 잘남, 너의 모습, 네가 앞으로 잘할 거야, 가진 것, 어떤 몇 대째 예수를 믿는 것, 집안에 돈이 얼마나 있는 것, 잘생긴 것, 얼굴이 큰 것, 작은 것, 이런 거 아무 상관없이 오직 이유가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이유가 뭐냐면 오는 여러 세대의 지극히 풍성함을 보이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극히 풍성한 분이십니다. 자비로우신 그분은 지극히 풍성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공교롭게도 사순절에 쭉 우리가 에베소서 강해를 해오고 있는데 이 구원의 놀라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주는 놀라운 적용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교회의 근원적인 출발점은 바로 구원의 간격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놀랍게 풍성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구원과 구속의 역사를 바울은 권면한 것을 넘어서서 그들 앞에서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지만 그분의 은혜와 그 풍성함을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라고 그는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구원의 간격을 소유하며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까? 이 놀라운 구원의 간격에 눈물을 흘리며 찬양해 본 지가 얼마나 되었습니까? 이 구원의 간격은 사실 우리의 삶의 간증과 변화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해리 이언 목사님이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의 일입니다. 이 목사님이 시장을 거닐고 있는데 구세군 사역자들이 시장 어귀에서 한 집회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구세군 사역자들은 금방 그 목사님을 알아보고 즉석에서 설교를 부탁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였고 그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육체적인 부활을 통해서 어떻게 죄인들을 구원하셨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듣고 있던 한 신사한 분이 명함 뒤에다가 무엇을 적어서 건네주었다고 해요.
그 사람은요, 기독교를 반대하는 연설을 하고 다니던 불가론자였고 무신론자였던 유명한 초기의 사회주의자였다고 합니다. 그 명함 뒤에는 이런 말이 쓰여 있었습니다. 선생, 나는 당신과 다음과 같은 문제로 토론하겠다는 도전장을 냅니다. 다음 주일 오후 4시 아카데미 과학관에서 불가지론과 기독교의 대결이라는 제목으로 공개 토론을 합시다. 비용은 제가 다 대겠습니다. 이 목사님이 그 카드를 큰 소리로 회중들에게 읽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도전에 매우 관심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다음 주일 3시에 이미 다른 집회에서 설교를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서두르면 4시쯤 여기 과학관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요하다면 그 집회에 다른 강사를 소개해주고 이 토론에 참여하겠습니다. 그러나 토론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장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증인을 몇 명 데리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주장하는 불가지론과 무신론을 믿고 성경과 기독교를 무시하기로 한 어떤 사람이 구제불능의 삶에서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되어서 그 삶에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한 사람이 있다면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난하고 곤고하고 품행이 바르지 못하여 사창가 같은 데서 부패한 삶을 살다가 결국 모든 걸 탕진하고 죄의 삶 때문에 파산하고 파멸된 여성, 그러나 어느 날 당신의 주장하는 불가론과 무신론에 대한 강연을 듣고 아, 하나님이 없는 거구나를 깨닫고 그 지저분한 삶 속에서 건져내어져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여성이 있다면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만일 선생께서 불가지론이 해낼 수 있는 표본으로 이런 두 사람을 데려온다면 저는 다음 주에 그런 사람 100명을 데리고 오겠습니다. 저는 제가 앞에서 묘사한 대로 죄에 빠져 시궁창 같은 삶을 살다가 선생이 그렇게 비웃고 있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광스럽게 구원받고 행복한 자유인들을 그 토론의 자리에 증인으로 세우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한 소년이 외칩니다. 선생님, 저도 가겠습니다. 구세군 사역자들이 외쳤습니다. 우리 구세군에서 40명을 보내겠습니다. 여기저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저요, 저도 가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수많은 있던 사람들이 손을 들면서 저도 그 하나님 때문에 저의 인생이 변했고 제 삶에 기쁨이 있고 저는 그런 삶의 증인으로 나서기를 소망합니다라고 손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신사는 손사래를 치면서 슬그머니 그 자리를 떠났다고 하죠.
제가 아주 오래전에 한 책에서 이 내용을 읽다가 마지막에 저도 그 자리에서 외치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 그겁니다. 저요. <laughs> 여기도 한 명 있습니다. 그 낮은 자존감과 벌레마도 못한 생각과 좌절로 살던 나를, 세상에서 나만 버림받은 것 같았던 그 외로운 시간을 보내며 울고 있던 그 10대 때 나 같은 사람을, 허물과 죄로 방향을 잃어버린 삶을 살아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신 그 주님, 저요, 저도 여기 있습니다. 제가 증인으로 서고 싶습니다. 마치 그 얘기를 저도 너무나 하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사순절에 우리가 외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바로 이 놀라운 감격을 끊임없이 노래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를 살리시고 세우시고 앉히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감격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풍성함 때문에, 그 놀라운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나의 가진 것과 내 모습과 나의 잘됨과 내 생활의 형통이 아니라 오직 그분의 구원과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긍휼과 그분의 자비하심 때문에, 나 같은 자를 살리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 오늘 또 눈물을 흘릴 수 있고, 그분을 한번 잠시 멈추어 그분을 기억할 때 내 마음에 감사가 나올 수 있고, 아까 했던 찬양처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놀라운 사랑, 그 은혜 놀라와, 그 은혜 놀라와가 다른 사람 누군가의 고백이 아니라 나의 고백, 우리 가족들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설교를 통해서 설 때마다 누군가를 바꾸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서지 않습니다. 청중의 변화는 성령님의 몫이기 때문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영적인 세계에 제가 설교를 준비하며 누리고 누리고 있는 그 영적인 세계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 동참하기를 소망할 뿐입니다. 저는 주어진 말씀의 진리 안에서 손가락으로 달을 가르치듯이 저는 그것을 가르칠 수밖에 없지만, 이 놀라운 사랑과 이 놀라운 은혜와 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 은혜의 사랑이 여러분에게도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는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거 말할 수 없지만 저요, 제가 증인입니다. 허물과 죄에서 죽음 가운데 살아난 장본인이 바로 저입니다. 제가 증인입니다. 우리 충신교회 안에 만약 그런 증인이 필요하다면 제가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주 땅에 그런 증인이 필요하다면 주님, 여기 제가 있습니다. 제가 증인으로 서서 이 땅 가운데 나 같은 사람을 살리신 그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 이 고백이 우리 안에, 충신교회 안에 충만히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참 좋아하는 영성가인 헨리 나우엔의 사순절의 기도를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비전 찬양할 건데요. 반주 좀 약하게 해주시고요. 함께 우리가 읽겠습니다. 시작. 사순절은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과 함께하는 기간입니다. 기도로, 금식으로, 또한 사순절은 예루살렘까지, 골고다까지 진실로 주님을 따르기 원하는 마음이 있지만 욕구를 따르려는 힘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권, 성공, 사람들의 존경, 쾌락, 힘, 영향력에 대한 소리가 들릴 때 저는 솔깃해집니다. 저를 도우셔서 이 소리들에 귀먹게 하시고 좁은 길을 걸어 생명을 얻으라는 주님의 음성에 더 민감하게 하소서. 사순절이 제게 매우 어려운 기간이 될 것을 압니다. 살아가는 매 순간 주님의 길을 선택하는 기로에 섭니다. 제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을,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을, 제가 하고 싶은 행동이 아니라 주님의 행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과 장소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 저는 늘 저항합니다. 주님, 언제 어디서나 저와 함께 하소서. 이 기간을 신실하게 살 힘과 용기를 주셔서 부활절이 왔을 때 주님이 저를 위해 준비하신 새 생명을 기쁨으로 맛볼 수 있게 하소서. 제가 마지막 것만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언제 어디서나 저와 함께 하소서. 이 기간을 신실하게 살 힘과 용기를 주셔서 부활절이 왔을 때 주님이 저를 위해 준비하신 새 생명을, 그 사랑을, 그 기쁨을, 그 자비하심의 풍성함을 기쁨으로 맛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